이미자 하면 누구죠? 리틀 이미자. 자, 전혜자님이죠. 자, 이분은요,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2승을 하시고요. 보이스퀸 3라운드까지 짊어진 아주 실력파 가수이기도 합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수예요. 얼마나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예쁜지요. 타이틀곡으로는 아이리스 사랑으로 아주 활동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자, 리틀 이미자 가수 전혜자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죠? 네. 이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누구라고 그랬어요? 리틀 이미자 전혜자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무튼 반갑습니다. 제가 아침마당 도전 꿈에 나갔을 때 우리 곡성 국민들이 많이 저를 지원을 해주셨어요. 곡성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한 5,000명 되시네. <laughs> 제가 곡성 국민보다 더 많은 표를 얻었어요, 제가. 아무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MBN의 보이스퀸에 아까 우리 사회자가 말씀드렸죠? 3라운드까지 올라갔는데 거기는 수만 명이 와가지고 제가 3라운드까지 올라갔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사실 지금 현재 곡성에서 살고 있지만 광주에서 집도 있거든요. 광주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예, 광주에서는 저 혼자밖에 안 올라갔어요. 광주, 광역시에서. 이런 면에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제 나이에 거기까지 올라갔다는 게 정말 모든 분들이 대단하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음악 준비됐어요? 네. 다음 곡은 제가 아침마당 보이스퀸에 가서 악한 활약을 펼쳤던 노래 황포돛대로 여러분들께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울지를 마라. 파도 소리 그슬피면 이 맘도 그슬퍼. 아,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는 거냐. 슬픔에 또 달고 황홀 바람에 떠나가는 저 사고 고향이 어디냐. 사고나 말했다오 떠나는 백길 갈매기야 울지 마라 이 맘도 서러운다. 아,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는 거냐. 고맙습니다. 앵콜이요? 여러분들 잘 들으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앵콜 소리가 작아서 제가 여기서 끝나고 갈라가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저기 마스크 쓰시고 앵콜 하시는 분이 우리 문현주 가수님 매니저님이세요? 네. <laughs> 제가 우리 문현주 가수님 하고 행사를 한 몇 년 전에 같이 했는데 밤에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도깨비로 나왔어요. <laughs> 얼굴이 하나도 없어. <laughs> 눈에 빛만 나왔어요. <laughs> 우리 문현주 가수님 기억하고 계실랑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전혜자 TV를 치시면요, 그 유튜브 방송에 제가 화요일, 금요일 밤 9시에 방송을 합니다. 제가 들어오시는 분들이 예, 밤 7시에 시작해서 9시에 끝납니다. <laughs> 우리 매니저님이 예, 또 이렇게 손가락으로 사인을 보내줘서 아무튼 여러분들은 전혜자 TV 치시고 지금 바로 구독들 좀 눌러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이 저를 이렇게 또 많이 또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하는 줄 알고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실 때 곡성 장미축제에 오신 분이라고 이렇게 네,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또 실방에서 바로 또 인사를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음 곡은 제가 용두산 엘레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좋아하실 것 같아서. 그렇죠? 네, 용두산 엘레지 나갑니다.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 사랑 심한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 그 시절 모든 아, 못 잊는다.
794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대로 가버렸나. 잘 있거라 난 간다. 필요 용두산 아 용두산의 고맙습니다. 아, 다행히 나도 이렇게 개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이쪽에 조금 채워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음 제가 한 다음에는 우리 중앙가수, 예, 문현주 가수님이 제 무대 뒤에 또 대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구경들 좀 해주시고요. 응원의 박수 많이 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문현주 가수님 팬분들이 지금 많이 오셔가지고 풍선을 들고 계시는데 저도 풍선을 좀 이리 불어서 갖고 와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어요. 예. 제가 이 코로나 오기 전에 몇 년 됐어요? 올 때는 여기 한 4,000명이 모인 데서 제가 저 혼자만의 무대를 한 30분 넘게 했어요. <laughs> 이미자 선생님 노래만. <laughs> 제가 이미자 선생님 좀 닮았다고 제가 그 2013년도에는 화제포착에도 나왔었어요. 이미자 선생님 목소리로 노래를 한다고. <laughs> 네, 여러분들 아무튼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다음 노래는 비오는 양산도로라는 노래, 우리 이미자 선생님 노래가 아주 또 기교가 많이 들어가 있는 노래가 또 있는데, 예, 오늘 첫 선을 보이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면 제가, 예, 응원에 힘입어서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음악 한번 주시겠습니까? 내려 내려 기름이 된 나에게 영산도 70리 흉악한 70리 님을 두고 가니 내 마음이 가슴 속에 스며드는, 가슴 속에 스며드는 저 산 위에 달도 소리 없이 낙엽 위에 내리는 열상도 칠십리 외로운 칠십리 미물도 가는 내 소매 끝에 스며드는, 소매 끝에 스며드는 찬바람이 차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전혜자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저한테 주어진 곡이 4곡밖에 없어요. 네? 한 곡 더 하라고요? 네? 그래 저기 선생님, 그 선말 선생님 한번 없어요? USB를 아까 다 안 해놨나요? <laughs> 아이고, 앵콜 하려고 못하겠네. 예?
네, 여러분, 리틀 이미자.
네. 그래요. 지금까지 전혜자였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 또 만나뵐 기회가 있으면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박수!
고맙습니다.